어, 매주 우리 그 수요 예배 때에 우리가 성경의 육십육 권 가운데에 각 권의 제일 마지막 장, 창세기부터 해서 요한계시록까지 해서 각 권의 맨 마지막 장을 이제 지난주 요한계시록을 마지막으로 해서 메시지를 나누면서 이제 본문이 마쳤습니다. 혹시 성경의 각 권의 맨 마지막 장을 하고 갔다는 것을 알고는 계시죠? 네, 육십육 권, 건 일 년 반 정도 네, 해서 왔고, 이제 요한계시록을 지난주에 이제 마치고 오늘부터는 우리 바로 책 한 권을 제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타임으로 나누는 기독교 변증이라는 바로 이, 아, 이 책이네요. 네, 이 책인데요. 네, 그 기독교 변증에 관련된 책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책 안에 총 스무 가지의 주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총 스무 가지의 주제를 이십 주에 걸쳐서 스무 번이죠. 해서 매, 매일 매주마다 각 주제별로 챕터별로 해서 주제 설교로 이렇게 수요일마다 이제 찾아뵙게 될 것입니다. 이 책 같은 경우는 기독교인뿐만이 아니라 뭐 불신자 그리고 타 종교인과도 좀 적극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명쾌하게 또 설명하고 변증하도록 돕는 안내서 같기도 합니다. 이 책 안의 내용이 마치 대화체로 이렇게 쓰여져 있어서 그냥 이야기식으로 이렇게 읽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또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책을 구매를 하셔서 같이 수요일마다 이십 주간 이렇게 가니까 또 같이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이 기독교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성경에 대한 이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아주 집요하게 많이 공격을 합니다. 이들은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역사적인 사실이 아닌 마치 그냥 신화적인 이야기, 설화적인 것으로 그냥 치부해 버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성경이 명백히 말하고 있는 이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마저도 역사적 실존 인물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그냥 설화다, 신화다 이렇게까지 그냥 망언을 늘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비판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 왜 하나님이 쓰신 책인지 분명히 이해를 하고 또 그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이 기독교의 궁금증 한 스무 가지 정도를 정리해서 이 기독교를 변증하면서 궁금증을 천천히 풀어나가는 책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책을 한 이십 주 정도를 이렇게 주제별로 보더라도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신학자와 그리고 아무리 기독교 변증가, 뛰어난 변증가가 설득력 있게 기독교 진리를 변증한다고 해도 그 변증의 이면에 또 그 변증의 노력에 성령님이 간섭하시지 않으면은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님, 이 진리이신 성령, 성령이 오시면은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영이 바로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즉 기독교 진리의 진정한 변증자는 오직 성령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영혼이 복음 진리에 설복되어서, 설복되어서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주님으로 받아들이게 하시는 분은 오직 성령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성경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 이 말씀을 나눌 예정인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 성령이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선물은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주신 것이겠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최고의 선물을 또 뽑으라라고 한다면은 나에게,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이 최고의 선물인 성경이 어떤 책인지 먼저 첫 번째로, 그리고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성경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성경이 어떤 책인가를 세 가지 정도로 이 책 안에서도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위인전, 신앙 위인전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에 있는 위인전들을 보면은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요, 우리가 그 위인전은 세상에서 그 사람들이 남긴 업적 가운데에 굉장히 잘한 것들 위주로 이렇게 전개해 나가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실패를 기록하더라도 성공을 위한 전제가 그 이면에는 다 깔려져 있습니다. 심각한 어떤 도덕적 문제나 아니면은 이면에 감추어져 있는 불의한 일들에 관하여는 전혀 기술하지 않는 내용들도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접한 이 성경, 성경책, 이 성경에는 어떻습니까? 신앙 위인들의 잘한 부분들만을 기록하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 위인들의 잘한 부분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단점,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서 부끄러운 일들도 그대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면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어지는 아브라함, 우리가 잘 아시고 있죠. 이 아브라함의 경우, 이 아브라함의 경우도 믿음이 그렇게 좋다, 믿음이 엄청 좋다라고 알고 있지만 그의 생활 한편 이면에서는 자기만 살겠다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버리고 그렇게 속임으로 다른 사람에게 빼앗겼던 일들, 그런 수치스럽고 비겁한 행동이 있는 그대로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한 인물, 우리가 다윗을 잘 아실 겁니다. 다윗을 한번 보시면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다윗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성경에는 그가 범한 이 간음죄 그리고 살인교사죄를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다 기록하고 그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 이 베드로 같은 경우도 제자들 가운데 어쩌면은 첫 번째라고 말할 수도 있는 그런 제자 아닙니까? 그런데 이 베드로 같은 경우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것, 그리고 그것도 맹세하여 저주하고 부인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그냥 그대로 저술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은 그들의 위치와 또 그들이 이룬 업적들을 바라본다면은 그 정도의 이야기는 조금 놔둬놓고 덮어두어 줄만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성경은 그들의 죄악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은 성경은 단순한 신앙 위인 전기가 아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성경은, 성경의 중심은 사람 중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사람, 성경은 누구 중심입니까? 바로 성경 말씀의 모든 중심은 하나님 중심으로 전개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두 번째, 성경은요, 단순한 종교적 교훈집도 아니라는 겁니다. 종교적 교훈. 기독교의 이 성경과 타 종교의 경전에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타 종교의 경전은 사람의 상상도 들어가 있을 수 있고요. 또한 주관적인 생각도 많이 가미되어져 있죠. 그리고 또한 판단에 의해 만들어진 신화 혹은 설화도 있을 뿐더러 가깝게는 우리가 한국의 이 삼 대 종교라고 하는 불교만 보아도 불교는 석가모니가 창시자 아닙니까? 그런데 불교는 이 석가모니라는 한 사람의 깨달음, 즉 성찰의 종교가 불교입니다. 불교의 모든 경전에는 그런 깨달음들 그리고 성찰에 대한 이야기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다른 말로 종교적 교훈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역사에 관한 기록이 있다 하더라도 역사성에 대해서는 거의 다 무관한 것이 많습니다. 이처럼 타 종교의 이 경전의 목적은 주관적 깨달음 그리고 종교적 교훈을 얻는 것이 거의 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책, 성경, 이 성경은 역사적 실제 사건들을 기록할 뿐만이 아니라 역사성 또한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단순한 그냥 우리에게 주는 종교적인 어떤 교훈, 우리에게 깨달음, 그런 종교적 교훈이 아니라 이 성경책, 우리는 성경 말씀으로 받아들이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 즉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는 것이 그 안에 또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본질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이 관계성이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타종교의 경전은 종교적 교훈을 강조하지만 기독교의 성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간혹 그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인데 그것을 배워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한 것은 그들의 역사를 배우라라고 하는 단순한 뜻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셔 왔는지, 내가 너를 어떻게 구속하였는지를 깨닫게 하려는 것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말씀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오면서 오늘날을 사는 우리에게 동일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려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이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대답을 해줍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 <clears throat> 아멘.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인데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위함이다. 오늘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래서 성경은 단순히 그냥 종교적인 교훈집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해 오셨고 지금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 중심 역사 의식으로 그래서 승리하는 믿음을 살게 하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세 번째, 성경은 단순한 기독신앙 변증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기독 변증서. 단순히 단, 이 성경이 단순한 기독교 신앙 변증서라고 만약에 한다면은 아주 이해하기 힘든 일들을 기록하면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변증서 이러면은 이것에 대해서 변증하는 내용들이 좀 그래도 좀 이해하기도 쉽고 또 풀이가 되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을 보게 되면은 당시 그 시대 상황으로 이해하기 힘든 내용들이 너무나 많이 거기에 담겨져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하나로 찝어본다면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한번 볼 수 있습니다. 부활 사건에서 보시면은 첫 번째 증인으로 누가 등장을 하죠? 바로 여성이 등장합니다. 죄송합니다. 여자가 등장, 등장하는데요. 당시에 이 여성, 여자는요, 법정에서 증인으로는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어떤 여성이, 어떤 여자분이 그 당시에 아, 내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내가 잘 압니다. 내가 증인 설 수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은 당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비웃을 겁니다. 그래서 변증을 위한 것이라면은 여자들을 이 성경, 이 부활 내용에 있어서 증인으로 세우면은 안 되는 겁니다. 설득력이 전혀 없거든요. 당시 시대상으로는 아예 효력이 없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 부활의 첫 번째 증인으로 여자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만 단순히 우리가 보아도 성경은 단순한 신앙, 신앙 변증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앞에 있는 의문들은 뭐 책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반대로 역으로 이렇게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려, 드린 것이고요. 그렇다면은 성경은 그럼 어떤 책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십육 절, 십육 절 상반절에서 우리에게 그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 상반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뭘로 된 것으로? 감동으로 된 것으로. 할렐루야. 신구약 육십육 권 모든 성경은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믿으시는 분은 크게 아멘. 감동이라는 말의 뜻은요, 호흡하다라는 말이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불어넣으신, 곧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신 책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흔히 하나님의 자기 계시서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시는데 자기 계시서라고 하니까 하나님을 드러내는 책, 나를 드러내는 책, 하나님 자신, 나를 드러내는 책인데요. 하나님께서 자기 계시서라고 해서 하나님 그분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그분의 언어 표현으로 기록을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사람들은 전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어, 자신만의 언어로만 이 성경을 써서 자신을 계시하셨다라면은 사람들은 이 계시의 말씀을 다 이해를 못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은혜로우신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낮춰서 사람의 수준으로 내려오셨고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계시를 사람의 언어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언어로 계시하게 하셨죠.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하나님의 적응 또는 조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에 대하여 유명한 신학자, 우리 개혁주의 유명한 신학자 칼빈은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유아어 사용이다. 그러니까 유아, 어린 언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린 언어, 유아어 사용이다. 이렇게 칼빈은 이 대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언어가 하나님의 계시를 위해 적절한 수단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계시죠. 누굽니까? 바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입니다. 즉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성령, 하나님의 감동 혹은 영감, 숨을 불어 넣으심으로 기록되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이 기록자들의 인격과 생각과 경험과 표현력을 살리시는 이 방식으로 그들을 사용하셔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바르게 전달되도록 영적인 감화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의 감동과 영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숨결을 이 성경에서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제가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 창세기 이 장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 넣으시지 않았다, 아담은 잘 빚어 놓은 흙, 놓고 했는데 생기를 불어 넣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아담은 그냥 잘 빚어 놓은 흙덩이에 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이죠. 성경 저자들이 자신의 지식과 경험과 재능과 역사와 그리고 문체를 다 사용하여서 기록할 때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생기를 불어 넣지 않았다면은 이 책은 그냥 단순한 책밖엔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생기를 불어 넣으심으로 조금도 오류가 없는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라고 하면은, 말씀입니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증거는 어디 있습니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런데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추론할 수 있는 것들은 너무나도 많이 있죠. 사실 성경은 사십 명이 넘는 이 저자가 약 천오백 년에 걸쳐서 기록한 책입니다. 다양한 시대를 살았던 역사적인 인물들이 쓴 책, 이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진 책들입니다. 육십육 권. 그런데 이 육십육 권의 책들은 이야기의 배경도 아주 다양하고요, 강조하는 부분도 다릅니다. 각 권이 말씀하는 내용도 상당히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육십육 권 전체를 통일성에 있어서 봤을 때는 하나의 메시지가 되는 건데요. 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하나님은 인간과의 관계를 되돌리기 위해서 애쓰신다는 것. 그 복음의 내용이 육십육 권의 모든 통일성에 일맥상통하게 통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심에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성취가 있죠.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 탄생과 고난과 그리고 죽음, 부활과 승천에 관한 예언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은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어져 있습니까? 다 성취가 되었습니다.
다른 시대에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일면식도 없었음에도 내용의 일관성이 있다는 것, 이것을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전제하지 않고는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또한 우리 성경을 보시면은 인간의 가르침을 초월하는 말씀들이 상당히 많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창조에 대한 가르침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시대의 중동 지역은요, 해나 달이나 별 등은 모두 신적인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 시대의 이 지배적인 자연관은 자연신론 또는 범신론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런 자연관을 초월해서 해, 달, 별 등이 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가 이 창세기 모세오경 앞쪽 부분을 썼는데 그 내용들은 이미 모세가 쓸 때에는 이미 창조에 대한 이야기는 그 앞에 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렇다면은 성경 저자들이 당시의 시대적 사고체계를 초월하는 내용을 기록하게 된 것을 어떻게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의 생각이 그렇게 앞서 멀리 볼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계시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타당한 답변일 것입니다. 나아가 성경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도 끼쳤습니다. 그들의 삶의 변화를 시킨 간증들은요, 오늘날 우리의 역사 가운데서도 수도 없이 많은 이야기들을 걸쳐 듣고 듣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책도 이처럼 성경만큼 많은 사람들의 일생을 바꾼 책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책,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책이 그냥 단순한 책이 아니라 이 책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읽고 신뢰할 때에 소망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내 삶의 어떤 절망, 막막한 문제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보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주 뜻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그리고 또한 내 삶의 인도자가 되어주시는 말씀, 우리는 이것을 단순히 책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영감 있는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던 그 감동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에, 내 심령 가운데에 동일하게 역사하는 그 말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내 삶의 인도자가 되어주는 말씀, 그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이 내게 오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또한 들려주시고, 우리가 느낌으로 받는 음성은 그건 음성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교과서에 기준한 음성이 백 퍼센트 그분이 말씀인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이 오늘 내게 들려주시는 곳까지 내가 가겠습니다. 오늘 내가 말씀의 깊은 곳까지 들어가길 원합니다. 혹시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살아있는 영감의 말씀이 안 된 분이 계시다면은 오늘 이 밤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그 말씀이 나에게는 영감 있는 능력의 말씀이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아리송한 것 같습니다. 진솔하게 한번 고백하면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 내가 그 말씀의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말씀이 내 삶에 역사하는 말씀으로, 신뢰하는 말씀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오늘 이 밤에 감동 있는, 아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감동 있는 말씀으로 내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고백이 오늘 이 밤에 있고, 그 고백의 능력의 말씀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